네, 다음 질문입니다. 암기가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요즘 무지성 암기라고 표현을 하죠. 무작정 암기를 하려고 하면 너무 고통스럽기도 하고 금방 잊어버리게 됩니다. 공부는 오감을 활용을 해서 하는 것이 가장 기억에 잘 남습니다. 그래서 우선 내용 이해를 하시면서 구조화 정리를 해보세요. 특히 구조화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어떤 내용이 어떻게 위치해 있는지 책에 줄글로 흐르는 내용을 틀을 딱 잡아보는 게 구조화입니다. 자, 이 문단에서 결국 얘기하려고 하는 핵심은 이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목차와 키워드로 표현하는 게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구조화한 것을 시각화하셔서 계속 반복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일정한 형태로 이미지를 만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셔도 되고 지금까지 경험했었던 것들, 그런 것들 연상을 하시면서 이미지를 만들어서 반복을 해보시는 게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장 중요한데 백지복습을 통해서 현출해 보는 것입니다. 백지복습이라고 하는 것은 공부를 하시고 난 다음에 책을 덮고 연습장에 하나의 주제를 정한 다음에 그 주제별로 내용을 써보는 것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때 자, 손으로 써보셔도 되고 말로 설명을 해보셔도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오감을 활용을 하셔서 기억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